그저 그 자리에 버텨라. 임성재의 아쉬움과 타이거 우즈의 조언. 버텨야 해. 무리하지 말고 그냥 그 자리에 있어. J.J. 스펀이 우승 기자회견에서 전한 타이거 우즈의 말은 바로 이번 대회의 키워드였습니다. 첫날 -5타, 공동 2위. 그 이름만으로도 가슴이 뛰었습니다. 한국의 자랑, 임성재 선수. 세계 최강의 난코스 오크몬트 컨트리 클럽에서 펼쳐진 2025 US오픈 남자 골프 대회. 전 세계 골프팬이 주목한 그 대회에서 임성재는 첫날부터 리더보드를 뒤흔들며 비상했습니다. 그날 우리는 희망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끝은 달랐습니다. 버텨야 해. 무리하지 말고 그냥 그 자리에 있어. J.J. 스펀이 우승 기자회견에서 전한 타이거 우즈의 말은 바로 이번 대회의 키워드였습니다. 임성재는 1라운드에서 5개의 버디와 단 2개의 보기만을 기록하며 3언더파 68타, 공동 2위라는 빛나는 성적으로 리더보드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 순간 한국 골프 팬들은 꿈을 꾸었습니다. 혹시 이번엔 US오픈 우승? 김시우도 2언더파로 선전했지만 임성재의 플레이는 단연 눈에 띄었습니다. 12번 홀부터 14번 홀까지 연속 버디. 난이도 높은 오크몬트를 상대로 거침없이 뻗어나간 그의 아이언 샷, 정확한 퍼팅은 마치 타이거 우즈 전성기를 보는 듯 했습니다. 그의 경기를 지켜보던 한 중년 골퍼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도 저렇게 흔들림 없이 버틸 수 있었더라면 아마 내 인생도 조금은 달라지지 않았을까? 2라운드부터 바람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임성재의 티샷은 조금씩 왼쪽으로 휘었고 그린에서의 퍼팅은 미묘하게 짧거나 넘쳤습니다. 그 흔들림은 결국 보기로 이어졌고 리더보드 상위권에서 조금씩 내려오게 됩니다. 3라운드. 마음을 다잡았지만 오크몬트는 관대하지 않았습니다. 페어웨이에서 살짝 벗어난 공 하나가 벙커를 만나고 그 벙커샷이 짧아 두 번째 보기. 그냥 파로 막았어야 했는데 그의 표정에서 그 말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타이거 우즈의 조언, 그 자리에만 있어도 된다. 이번 대회의 우승자는 J.J. 스펀. 그는 악천후로 중단된 최종 라운드 초반에 보기만 5개를 기록하며 완전히 무너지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우즈의 말을 떠올렸습니다. 오픈에서는 이상한 짓을 하지 마라. 무리하지 말고 그 자리에만 있어라. 스펀은 그 말을 가슴에 새겼습니다. 비로 경기가 중단된 사이 옷을 갈아입고 루틴을 리셋하고 마음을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재개된 라운드에서 놀랍게도 파를 지키며 한타씩 줄여나갔습니다.
17번 홀 파4에서 그린 one on 성공. 침착한 two 퍼트 버디. 18번 홀 20m 거리에 버디 퍼트를 집어넣으며 기적 같은 우승. 한타 뒤진 3위에서 출발해 대역전극. 그 중심엔 그 자리에만 있어라 는 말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임성재가 무너졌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첫날 보여준 그의 경기력은 분명 메이저 우승자의 그것이었습니다. 다만 오픈에서는 더 버텼어야 했습니다. 그 자리에만 있었더라면 바람이 불든 비가 내리든 버디는 나중 문제고 파만 지켜도 이길 수 있다는 진리를 조금만 더 믿었더라면. 김시우, 김주형, 안병훈 모두 이번 대회에서 고전했습니다. 하지만 이 대회는 또 하나의 교훈을 남겼습니다. 너무 앞서가지 마라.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묵묵히 머무르기만 해도 언젠가는 기회가 온다. 중년 골퍼에게 보내는 편지. 골프는 인생이다. 한 중년 골퍼가 말했습니다. 요즘 슬라이스도 많고 비거리도 줄었는데 괜찮다. 나도 그냥 내 자리를 지키며 버티겠다. 골프는 우리 인생과 닮았습니다. 기회는 갑자기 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 홀 한 홀을 성실하게 겸손하게 파로 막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인생의 17번 홀에서 버디 찬스가 옵니다. 오늘 아침 최혜진 프로가 17번에서 놓친 우승도 마침 연결되네요. 그리고 마지막 18번 홀에서 20m 퍼트를 넣을 수 있는 그 순간은 버틴 자에게만 주어집니다. 임성재 잘했습니다. 이번 오픈에서 비록 끝까지 버티지 못했지만 당신의 첫날은 한국 골프 역사에 남을 명장면이었고 우리 중년 골퍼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다음엔 꼭 끝까지 버티길 바랍니다. 우리도 그 자리에서 함께 버티고 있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현재 사시는 지역명과 댓글을 적어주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